으앙! 하면서 소울각 까면, 까는 동안 소울각인 좀 할 거 있나 봐봅시다. 이만 칠천 다이아? 아, 진짜 저거 뭐 돼도 않을 텐데. 어디 보자. 일 포인트, 일 포인트, 삼 포인트 이걸로 뭘 하라는 거지? <laughs> 이거 저걸로 뭘 하라는 거지? 이거 일단 올려놓고 nice max 찍어놨고. 뭐야? 극한 삼 포인트 이거 어 완성 가능이네? 찍자 이거. 이, 사, 나빠. 이, 나빠. 이, 나빠! 왔다. 킹기 왔다. 킹! 이만 칠천 다이아? 아, 씨. 삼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십오. Max! 아, 어림없지. 벌써 오천 다이아 사라졌고. 아니, 리얼 이거 화병 나요. 다이아 없어지는 거 봐라. 차라리 진짜 돌림판을 할 걸 그랬어. 근데 제가 너무 고점, 고점 보고 돌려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. 아, 그냥 아까 이십일에 놔둘 걸 그랬나? 다이, 다이아 벌써 없는데? <laughs> 아, 어떡해. 나 잘못했다, 님들. 다이아가 벌써 없다. 잘못했다, 이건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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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십사 됐다. 됐다, 됐다. 졸업. 졸업 이만 이천 다이아 쓰고 졸업 이만 이천 다이아면은 몇 주치 밥값. 인생. 아, 아유. 아유. 어이가 없다. 인생이 뭐가 이러냐. 내가 십만에 눈이 돌아서 너무 근검절약하지 못했다. <laughs> 십만, 십만에 눈이 멀어. 어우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아니, 그래도 잘, 엄청 잘 띄운 거 아니에요? 이십사면은? 그치? 투자할 만했어. 잘한 거야. 야, 각인 예쁜 거 봐라. 에휴, 각인 진짜 개 이쁘다. 아, 진짜 전설 하나 합성으로 딱 뜨면 십만 베이스로 가져, 패시브로 가져갈 것 같은데. 아. 제발 나와주세요. 아니, 아니, 전설 왜 이렇게 안 나... 어?
존나 애매하게 세 번 놔둔 거 봐, 이것도. 사람 짜증나게 진짜 열받게 또 돌림판 돌려야 되게 진짜 열받네. 자연스러웠지? 어때? 어때? 좀 자연스러웠어요? 똘 가긴 하지 말고 돌림판 돌릴걸. 아니 영웅 하나만 나와주라 진짜. 아, 야 진짜 한 개만 제발. 아 제발 하나만. 아 하나만.